안녕하세요, 아이티군자입니다. 오늘은 SONY HANDYCAM HDR 피제이 칠육공에 대한 외관 설명 및 간단한 조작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십오 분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handycam, 어, 피제이 칠육공의 경우에 피제이라는 말이, 어, 프로젝터의 준말입니다. 그래서, 어, 본체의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예, 프로젝터가 따로 달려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어, 촬영되는 모습을, 아, 촬영되는, 촬영된 그 영상을 프로젝터로 바로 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어, 홈 비디오 캠코더로서 아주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실제로 촬영을 해보니까 예, 육십 아이, 육십 피, 이십사 피로 해서 예, interlace 방식과 예, 프레임, 어, 프레임 방식으로 예, 두 가지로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육십 아이 방식으로 해서 현재 텔레비전에서 방송하고 있는 대부분의 예, 영상들이 육십 아이로 촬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육십 아이로 보통은 촬영을 해서 유튜브나 예, 홈비디오로 해서 가족들과 함께 영상을 즐기는 용도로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선 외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쪽이 <clears throat> 측면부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뒷부분을 보시면 예, 초점을 맞추면 예, 보시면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배터리는 예, 대용량은 추가로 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 어, 비디오 촬영 모드와 사진 촬영 모드를 이 버튼을 통해서 여기에 보시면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작동을 해보면 예, 지금의 경우에는 예, 영화 필름 모양의 불이 들어왔죠. 지금은 음, 캠코더 촬영 모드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예, 사진 모드로 들어왔는데 이때 이제, 어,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 보통 일반 똑딱이 사진 정도 수준으로 예, 캠코더를 가지고 일부러 사진을 찍으려고 할, 하는 일은 없기 때문에 예, 자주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기능은 알아두면 좋겠, 좋겠죠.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 보시면 예, 스타트 스톱 버튼이 있습니다. 이 스타트 스톱 버튼의 경우에는 촬영을, 어, 시작하거나 멈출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이쪽 위에 보시면 씨에이치지라는 예, 영문이 보이는데 예, 충전, 충전 중에는 여기에 주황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충전 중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예, 지금은 충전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일단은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면을 보시면 예, 손잡이 부분과 이쪽 보시면 손잡이를 예, 자신이 손목에 맞게, 손목 사이즈에 맞게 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하다가 예, 조절을 하다가 어, 빠질 수 있는 부분에 대비해서 이쪽에 보시면은 약간 예, 고리 쪽에 예, 안전장치 기능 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 혹시나 놓칠 경우에 추락을 예, 대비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쪽에 예, 어, 텔레비전과 연결했을 때 예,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의 경우에는 예, 반대편에 연결을 하고 이쪽에 보시면은 음성 어, 케이블을 연결하는 예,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텔레비전으로 실시간으로 촬영한 영상을 활용할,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앞면에 보시면 예, 칼자이즈 렌즈를 탑재해서 예, 준 전문가에 가까운 용도로 아주 예, 훌륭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예, 기본적인 요건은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예, 수동 버튼이 있는데요. 이 수동 버튼의 경우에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수동 모드로 들어가고 다시 한번 누르면 자동 모드로 들어가는데, 예, 수동 모드 상태에서 요 레버를 조절하시면은 어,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예, 그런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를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전원을 켰을 때, 예, 전원을 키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데, 예, 어, 에이치디알 피제이 칠육공의 장점은 예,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이쪽에 보시면은 화면을 흔들면 예, 사람의 눈동자처럼 예, 약간 예, 한 박자 뒤에 예, 렌즈가 따라오는 것이 보이시죠. 그래서 예, 서서 그냥 들고 찍었을 때에도 흔들림 없이 부드럽게 예, 대상체를 따라오는 예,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무엇이냐면, 예, 촬영을 예, 전원 버튼을 켜고 예, 촬영을 누르게 되면 예, 촬영이 들어올 때에는 촬영 전원이 들어올 때는 이쪽에 빨간불이 예, 들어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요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예, 생각보다 시간이 지체됐네요. 예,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예, 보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예, 확대하고 예, 천천히 할 수 있고요. 예, 천천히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유자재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예, 포토 버튼이 있습니다. 이 포토 버튼의 경우에는 동영상을 찍다가 혹시나 예, 사진을 찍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포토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초고도, 초고화질에서 예, 육십 피 상태에서는 예, 중간에 사진을 찍을 수 없다는 예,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예, 보통 사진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쪽에 보시면 예, 버튼 설명을 이제 드릴 텐데요. 모든 예, 세부 조작 버튼은 이쪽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이쪽만 예, 보시면은 예, 편안하게 예, 기계를 조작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파워 버튼, 예, 그 다음에 나이트 샷은 예, 밤에 어, 적외선 모드로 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예, 라이트의 경우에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작하시면 되고요. 이 플레이 모드의 경우에는 촬영한 영상을 그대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쪽 프로젝트 버튼을 누르면은, 어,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예, 뭐 캠핑이나 야외 나들이를 가서 예, 자신이 예, 찍은 영상을 또 확인할 수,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예, 홈시어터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 예, 메모리 스틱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들어가는 곳과 예, 기타 예, 단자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메모리 스틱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자주 사용하지는 않는데 이, 어, 피제이 칠육공의 경우에는 구십사 기가 내장 메모리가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메모리가 필요 없기도 한데 저는, 어, 자주 차, 어, 촬영을 하고 예, 영상을 예, 녹음하는 편이어서 차라리 그냥 에스디를 따로 하나 마련을 해서 예, 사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원을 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지금, 어, 영상을 찍으면서 혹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예, 보셨을 수도 있는데, 전원을 켜는 방법은 예, 이, 이 엘시디 액, 어, 액정 모니터를 열어주면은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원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전원을 끄실 때는 그대로 그냥 닫아주시기만 하셔도 예, 이렇게 전원이 꺼지고요. 그 다음에는 예, 이 뷰파인더를 이용해서 예, 전원을 넣는 방법으로 이쪽에 보시면 고리가 있습니다. 예, 홈이 있는데 홈을 따라서 예, 그대로 당겨주시면 예, 뷰파인더를 어, 열어서 이렇게 보시면 조금 나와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뷰파인더를 통해서, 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뷰파인더의 안쪽 면에 보시면 예, 톱니바퀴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예.
톱니바퀴가 무엇이냐면 이 뷰파인더에 예, 초점을 조절하는 것으로 예, 뷰파인더를 열고 자신이 맞는 아, 초점을 조절하셔 사용하시면 되고, 보통은 이런 식으로 보게 되겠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예, 쳐다보는 방식으로 해서 촬영을 하는데, 어, 홈, 홈 비디오이기 때문에 예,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고요. 보통은 예, 이 엘시디 액정을 통해서 보통은 예, 촬영을 하게 되, 어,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간단하게 이 메뉴 조작에 대한 것을 알려드리면 이제 보통 어, 대부분은 이 위쪽 상단의 메뉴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 모드, 카메라와 마이크에 대한 민감도 조절, 그리고 화질 크기를 예, 육십 아이, 육십 피, 이십사 피, 그리고 사진 모드, 그 밖에 다른 여러 가지 화질 크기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예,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예, 여기서 확인해서 예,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예, 조절한 방법은 아, 어, 대부분 한글로 나와 있, 어, 나와 있고 예, 별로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홈비디오 용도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그 밖에 재생 기능, 그 다음에 어, 자신이 찍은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편집 기능, 어, 그, 그리고 설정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여섯 가지의 모든 메뉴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엘시디 모니터 자체가 어, 터치식이 아니라 감압식이라는 점, 그래서 약간 눌러줘야 된다는 점이 있고, 그래서 음, 백 퍼센트 일 대 일로 예, 반응을 하지는 않는다는 점이 조금 아쉬움으로 남고, 그 다음에 이쪽, 어, 에서 직접 예, 이런 식으로 예, 확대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어서 보통은 예, 오른손으로 해서 그립을 잡고 왼손으로 예, 버튼을 이나 메뉴를 조작하는 식으로 해서 어, 촬영을 하시면은 편하게 촬영을 하시면서 예, 홈비디오의 용도를 충분히 소화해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예, 저기 오 점 일 채널 예, 서라운드 마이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직접 촬영을 해 보니까 예, 음성은 상당히 잘 녹음되는 편이었고요. 그리고 혹시나 예, 음성 녹음 부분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스피커 볼이나 그 밖에 다른, 어, 액세서리를 구매하셔서 여기에 장착을 해주시면은, 어, 조금 더 정확하고, 어, 또렷한 음질과, 아, 음성, 음질과 예, 화질로 예, 촬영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예, 장점인 것 같습니다. 홈, 캠, 홈 비디오용 캠코더 치고는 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그, 하지만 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이나 편의성을 생각하신다면은 예, 한번 구매하실 때 예, 제대로 좋은 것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홈 프로젝트 기능은 예, 이, 이쪽에 보시면은 홈 프로젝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예, 프로젝터 작동 방법이 여기 다 설명이 애니메이션으로 나와 있고요. 보시면 이쪽에 예, 불이 나옵니다. 예, 프로젝터에 불이 나오니까 예, 어, 평평한 면에 예, 화질을 예, 화면을 쏘면은 예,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위쪽, 위쪽 버튼에 보시면 화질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예, 화질 사이즈 조절 예, 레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화질을 조절하시면서 예, 감상을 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십오 분 안에 예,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예, 생각보다 조금 길어졌네요. 이상 간단하게 어, 소니 홈비디오 캠코더 에이치디알 피제이 칠천칠백육십에 대한 간단한 외관 설명을 마쳤고요. 앞으로 다양한 영상을 찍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예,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도록 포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